시간이 빚어내고 정성이 만들어낸 예술을 맛보다. 숙성요리의 향연 속으로. 맛의 역사를 새로 쓰다. 특별한 숙성 음식으로 사람들 발길 잡는다는 이곳. 그런데 여기저기 등장하는 이 음식의 정체는? 빛깔 뽀얀 것이 설렁탕 같기도 한데.
아니요, 이거 뭐 설렁탕은 아니고 국물 맛이 무지하게 개운하네 이거.
어글탕입니다.
오글탕이요?
예.
그게 뭐예요?
아, 황태로 숙성시킨 어글탕.
오호라, 들어오는 반나. 이름마저도 특별한 황태 어글탕 되시겠다. 황태를 숙성시켰다니 그 맛이 그저 궁금하기만 한데.
다른 데는 국물 좀 맑은 국물인데 여기는 발효시켜서 그런가 국물이 좀 진한 것 같아요.
사장님 따라가 보니 역시 눈에 띄는 것은 황태. 특별히 황태로 하는 이유라도?
이것저것 발효시키는 과정에서 황태를 발효시켜 보니까 명태 이런 것보다도 훨씬 구수하고 맛있어서 계속 발효를 하게 된 겁니다.
명태를 녹이고 얼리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말린 것이 황태. 특히 살이 쫄깃한 것이 특징이라고. 그런데 이때 하얀색의 걸쭉한 소스에 황태를 재우기 시작하는데, 아니 이 소스의 정체가 뭐래요?
글쎄요, 이거는 공개하기는 어렵고요. 그냥 곡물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
한 가지 정도 얘기해 주시면.
한 가지요? 보리가루라고. 보리가루가 들어가요, 여기에. 예.
소스에 재워진 황태는 항아리로 직행. 항아리가 공기를 잘 통하게 해 황태의 숙성을 돕는다고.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죠?
오 일간 숙성을 시킵니다.
이렇게 딱 오 일 정도의 시간을 거쳐야 비로소 황태의 살이 소스를 충분히 머금는데 씹는 맛이 살아있으면서도 부드럽게 변해 맛이 다 좋단다. 오 일간 푹 묵혀놓았던 황태와 갖은 채소 통째로 넣어주면 오케이!
황태를 많이 넣고 한 지금부터 이제 이십사 시간을 굽는 겁니다.
원래 어글탕은 북어 껍질을 벗겨낸 후 맑게 끓여낸 것을 말하지만 색다른 발효의 과정을 더해 새로운 어글탕을 만들었다고. 황태의 깊은 맛에 고소함까지 더하니 어찌 사랑받지 않을 수 있으랴. 자고로 한국인은 밥심, 뜨끈한 어글탕에 밥부터 말아주는데 하, 군침 철로 돈다. 뜨거워도 무슨 상관이랴. 황태 기운 그대로 우러난 맛부터 보는데 오, 다 배우셨네요.
또 발효 음식이라 굉장히 몸에 좋아서 소화가 잘 돼요.
다른 데는 시원한 맛만 있는데 여기는 구수한 맛도 같이 있는 것 같아서 좀 되게 좋아요.
최고의 숙성 맛을 자랑한다는 이곳 골목길 따라 물어물어 힘겹게 찾아갔더니 소박한 가게 안은 손님들로 문전성시.
전통으로 이렇게 하는 집이 또 그렇게 많지가 않아. 발품을 많이 팔아야 돼.
손님들의 칭찬 자자한 메뉴 뭔고 들여다봤더니 이게 웬 양배추찜? 그런데 입에 넣자마자 저마다 손님들의 반응이 아주 독특한데?
코를 팍 쏘는 거야. 코를 갑자기 확 문을 여는 거야.
아하! 양배추를 걷어내보니 그 정체를 드러내는 것은 바로 삭힌 음식의 대명사 홍어찜 아닌가? 제대로 삭힌 홍어 향을 느꼈으니 이제 맛을 볼 차례. 맛이 어떠세요?
삭혀가지고 냄새를 맡으면 코를 콱 막는 칵 하는 그 냄새, 그, 그 맛에 여기를 와.
홍어찜의 비밀은 바로 백발의 주인장 할머니.
사십삼 년 홍어로 인생 다 바쳤어.
여든이 넘은 할머니의 홍어에 대한 고집은 당연히 홍어 고를 때도 한몫 한다는데.
너무 크면 억시셔. 너무 적으면 또 맛이 없고.
사십삼 년 내공 어디 갈까? 딱 보면 좋은 홍어인지 탄박에 알 정도라고. 오늘 홍어 물 좋은 거 맞죠? 잘 손질한 홍어는 가장 중요한 과정을 거친다는데 바로 숙성. 홍어와 함께 볏짚까지 넣어줘야 홍어의 살까지 부드럽게 삭힐 수 있단다.
이렇게 항아리다가 암만 물 빼도 겨울에는 한열을 가야 돼. 그래야 숙성이 되고 여름에는 철 따라 한 일주일 잘못하면 물 넣어서 다 버리게 돼.
할머니 손맛 거친 홍어.
냄새 맡아봐. 지푸랑 여서 어떤가? 아, 코가 찡거디.
이렇게 잘 삭혀진 홍어는 톡 쏘는 향과 함께 부드럽고 쫄깃한 것이 특징. 양념 또한 할머니만의 감으로 마늘, 고춧가루, 대파 턱턱 올리는 것이 다란다. 홍어 맛을 잘 살려줄 양배추까지 올려주는데.
앉으세요.